안녕하세요, 하임입니다. 오늘은 한글 사십 강 글자 세로 쓰는 여러 가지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총 세 가지로 나눠볼 수가 있을 것 같은데요. 일단 이렇게 일반적인 경우, 일반적인 경우에 세로로 쓰는 방법, 그 다음에 세로 글상자를 이용해서 세로, 글자를 세로로 쓰는 방법, 그 다음에 표 안에서 글자를 세로로 쓰는 방법, 이렇게 나눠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. 자, 글자 일반적인 경우에는 이 쪽 탭에 가시면 쪽 탭에서 글자 방향을 설정을 할 수가 있어요. 이 눌러보시면 여기에 보시면 지금 가로쓰기로 돼 있잖아요. 한글도 영어도 다 가로쓰기로 돼 있고, 여기에 보시면 한글 세로, 영문은 눕힘, 그 다음에 여기는 한글 세로, 영문을 세움, 이렇게 두 가지 종류로 나눠볼 수가 있는데요. 일반적으로는 이 영문 눕힘을 많이 써요. 이 영문 세움은 잘 눈에 안 들어오거든요. 그래서 이거를 많이 쓰는데 한번 설정을 해 보겠습니다. 자, 이렇게 설정을 하면 지금 오른쪽이, 그러니까 요 원래는 세로였던 데가 이제는 가로 방향이 되는 거겠죠? 반대가 됐으니까요. 자, 여기서도 이 정렬을 한번 해볼게요. 왼쪽 정렬을 하면 이런 식으로 글자가 세로로 쭉 이어지게 됩니다. 이게 첫 번째 방법이고요. 그 다음에 두 번째 방법은 입력 탭에서 여기 보시면 세로 글상자가 있어요. 이 세로 글상자를 이용을 해서 글자 세로 쓰기를 합니다. 글자 세로 쓰기를 하시고, 혹시나 이 테두리가 필요가 없다 라고 하면 개체 속성으로 들어가서 선을 없애버리면 돼요. 선 없음을 눌러서 이렇게 없애버리면 글자, 글자만 새로 쓴 효과가 나오죠. 이게 두 가지, 두 번째 방법입니다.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는 표 한번 해볼 텐데요. 표에서 표를 일단 조그만하게 하나를 만들어 보겠습니다. 표를 두 칸짜리를 일단 만들어 볼게요. 그리고 세로 쓰기 할 거니까 조금 넓게 이렇게 하겠습니다. 자, 일단은 가로쓰기로 돼 있죠. 이렇게 가로쓰기로 돼 있는데 이거를 여기서 마찬가지로 쪽 탭에서 글자 방향을 설정을 할 수가 있어요. 영문 눕힘 또는 영문 세움 이렇게 설정을 할 수가 있거든요. 한꺼번에 설정을 하시고 싶으시면 이렇게 전체를 선택을 하고 표 셀 속성에 들어가셔서 이 셀 탭 있죠. 여기 셀 탭에서 세로 쓰기를 선택을 하시면 돼요. 이번에는 영문 세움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이렇게 설정을 하시고 글자 세로 쓰기 입력하시면 되겠죠. 이런 식으로요. 그 다음에 여기다가는 영어를 한번 써볼게요.
자, hello라고 썼거든요. 근데 어떠세요? 지금 한눈에 딱 들어오시는지 모르겠어요. 저는 이건 한눈에 잘 안 들어와서 이거는 잘 안 쓰거든요. 오히려 여기에서 이렇게 일반적으로 쓸 때 요 hello가 더 잘 보이죠? 눈에. 그렇기 때문에 영문 세움보다는 영문 눕힘을 많이 쓴다. 그거를 알아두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오늘은 글자 세로 쓰기 세 가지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. 어, 필요하신 경우가 많이 있으실 거예요. 그러니까 이 세 가지 방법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다음 시간에 또 뵐게요. 하임.